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테이블 생성, 수정, 삭제 부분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실제적으로 테이블을 생성하고 제약 조건 넣고 그 다음에 그 column 데이터 타입 설정하고 테이블 관리 어떻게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테이블을 생성을 해야 되겠죠. 예, 가장 중요한 게 그 테이블을 생성하는 부분입니다. 테이블 생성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처음에 모델링을 해가지고 어떤 테이블이 필요한지를 설정한 후에 이거를 실제적으로 테이블을 만드는 부분인데요. 이 문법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잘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면 CREATE table 문을 사용해서 새로운 테이블을 생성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테이블의 column의 특징들을 지정을 하게 됩니다. 무결성 유지하기 위해서는 데이터를 제한하는 부분들도 또 여러 가지 조건 혹은 constraint를 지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 이름 지정하고 column을 괄호로 묶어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각 column들은 콤마로 구분되고 항상 끝은 세미콜론으로 끝나기 때문에 요걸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column 뒤에 데이터 유형은 꼭 지정되어야 합니다. 지금 문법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table 들어가 있고요. 뒤에 스키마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스키마를 선언 안 하는 경우도 있고 디폴트 스키마를 가져가는 경우도 있는데요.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기본 스키마를 설정을 하게 되어 있고 PostgreSQL 같은 경우에는 그 public이라는 스키마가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따로 별도로 스키마를 별도 지정해서 가는 것이 좋습니다. 즉 테이블이 스키마 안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스키마 하나로 또 이제 테이블 여러 개를 묶어서 볼 수도 있기 때문에요. 관리하는 개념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 column 하나를 넣고 데이터 타입을 넣고 not null. 요거는 넣게 되면은 null을 허용하는 거고요. not null을 해놓으면 이 값은 반드시 넣어야 된다 라고 지정을 해주는 거고요. 디폴트 값을 넣어주면은 디폴트 값을 내가 안 넣더라도 디폴트로 뭐 0을 넣는다던가 뭐 빈칸을 넣는다든가 아니면 2를 넣는다든가 이런 것들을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column을 지정해 주게 되면 하나하나 콤마로 구분하고요. 여러 개를 등록하게 되겠죠. 맨 마지막에 등록하고 나면 마지막에 괄호로 닫고 그 다음에 세미콜론으로 해서 끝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primary key라든가 뭐 unique key, foreign key, 그다음 체크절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primary key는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특징을 갖고 있었죠? 기억해 보시나요? primary key는 두 가지 기억하라고 했죠. not null에 Unique하다. 예, 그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unique key 같은 경우에는 primary key랑 다르게 not null은 아니지만 unique해야 된다는 거죠. Primary key가 아니지만 unique하게 들어갈 경우에는 unique key라고 지정을 해주시고요. Foreign key는 뭐였죠? 다른 테이블의 primary key가 여기 포함될 때, 그럴 때 foreign key를 정해주시면 제약 조건이 들어가는 거고요. 체크절 같은 경우에는 이 값은 뭐 숫자라든가 0보다 이상이라든가 뭐 1보다 이상이라든가 이런 것들 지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restrict on drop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정상적으로 안 됐을 경우에는 뭐 drop한다, 뭐 이런 형태로 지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렇게 쓰진 않고 create table 이 부분 primary key까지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테이블의 명명법이 있습니다. 테이블은 대체적으로 의미를 가질 수 있는 적절한 값을 쓰는 게 좋고요. 단수형을 보통 권고해 줍니다. 뭐 tables 이런 경우에는 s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여기 헷갈리기 때문에요. 보통 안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중복되지 않아야 되죠. 중복되면 들어가지가 않을 뿐더러 혼동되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동일한 사용자가 소유한 객체랑 중복되면 안 되겠습니다. 즉 시퀀스라든가 view라든가 뭐 사용되는 객체들과 중복되지 않도록 되어야 되겠고요. 원래 RDBMS 데이터베이스 시스템 자체가 이런 것들을 금지되어 있습니다. 등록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한 테이블 내에서 column 값이 중복되게 지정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column명도 마찬가지죠. 그 다음에 다른 테이블까지 고려해서 일관성 있게 사용할 수 있도록 권장해 주게 되어 있고요. 데이터 표준화 관점입니다. 그래서 테이블명과 column명을 반드시 문자로 시작돼야 되고 숫자로 시작하지 못하고요. 그러니까 1개에서 30개짜리 문자 길이가 있는데 요거는 그 DBMS, 오라클, 포스트그레스큐엘, 마리아DB마다 약간 틀리지만 되도록이면 너무 길게 잡으시면 테이블 이름도 헷갈릴 뿐더러 그 등록할 때도 일일이 다 쳐줘야 되니까 코딩할 때도 힘듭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쓰시는 게 좋되 의미는 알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요. 또 사전에 정의한 예약어는 사용할 수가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constraint라든가 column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쓸 수 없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DBMS마다 약간씩 다릅니다. 반드시 A에서 Z, 소문자, 그다음에 숫자, 그다음에 underbar, 뭐 달러, 샵 문자만 허용되지만 되도록이면 특수 문자는 안 쓰시는 게 좋고요. 여기 보시면 사례로 볼 때 뭐 10 플레이, 그다음에 요거는 숫자로 시작돼서 안 되고요. 요거는 특수 문자가 들어있어서 안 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underbar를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 테이블 명명법은 보통 저희가 개념 모델링을 하고 나면 그 사전 같은 걸 만듭니다. 사전은 뭐냐면 여러 사람들이 테이블을 만들 때 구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정해 둔 형태인데요.
테이블에다가 가령 뭐 게시판 그런 보드로 딱 지정하는 거고요. 이름 그러면은 이름을 name이라고 쓸지 nm이라고 쓸지 정해야 되고, 모든 사람들이 이름 그러면 다 nm으로 쓰거나 뭐 name으로 쓰거나 지정해서 틀리지 않도록 쓰게 되겠죠. 왜냐하면 나중에 쓰시다 보면 뭐 주민번호 그러면 어떤 사람은 주민으로 쓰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주민 underbar number로 쓰고 어떤 사람은 주민 넘버를 붙여서 쓰기도 하고 하다 보면 너무 혼동되게 되니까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표준화로 해서 데이터 dictionary 형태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테이블 만들기 전에 어떤 테이블이 필요한지 한글로 정해놓고 이거를 영문으로 바꾸기 시작하게 되겠고요. 여러 명이 모여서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